화목한 가정을 위하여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를 보면은 수많은 가정들이 지금 파괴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혼율이 어마어마하고 청년들은 결혼을 안 하고 그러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요. 존속하는 지금 결혼 생활 유지하고 있는 가정조차도 가정에 찬바람이 부는 것입니다. 그냥 황량한 사막같이 황막하게 된 가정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생활과 사회에 가장 기초적인 것이 가정이라고 그러죠. 가장 기초가 되는 가정이 화목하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은 맨 처음에 우리 인류의 역사상 첫 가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인류의 첫 가정은 어디죠? 에덴 동산. 예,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인류의 첫 가정을 이룬 것이죠. 근데 여기에 첫 번째 인류의 첫 가정의 비극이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내 하와를 갈비뼈로부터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선물로 아담한테 선물같이, 물건은 아니죠. 선물같이 아담에게 이끌어 주셔서 아담이 하와를 사랑하게 됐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아내 하와를 마치 가장 귀중한 선물처럼 받아서 에덴에서 첫 가정을 이루었는데, 근데 그 첫 가정이 처참하게 파괴되고 말았죠. 그 원인으로는 아담이 아내 하와를 잘 돌보지 못한 데 원인이 있습니다. 아담은 아내에게 무관심했을 뿐만 아니라 범죄하는 아내를 강력하게 말리지도 않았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선악과를 따먹고 있는데 말리지도 않았고, 그리고 또 아내가 먹어보라고 아내가 시키는 대로 아내가 먹어봐요. 그러니까 또 선악과를 사과 베어 먹듯이 먹은 것이죠. 야, 여기서 참 아담이 참 무지한 사람이구나. 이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담은 가정의 머리로 그 지도력을 상실했어요. 왜냐하면 가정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섬기는 일을 수행하지 않았고 또 자녀 교육을 잘못 시킨 결과로 형제를 불러 앉혀놓고 잘 교육을 했어야 되는데 형제 간의 우애가 잘 되도록 어려서부터 그렇게 잘 교육을 했으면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 있었겠죠? 모든 일이 합력해서 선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자녀 교육을 잘못 시킨 결과로 형 동생이 아벨을 죽이는 끔찍한 살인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담 한 사람의 잘못으로 그 후에 그 족보를 보면 족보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담 한 사람의 잘못으로 그 수많은 가정이 파괴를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번째, 그러면 올바른 가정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아내는 아내의 도리, 남편분은 남편의 도리, 또 자녀된 사람은 자녀된 사람의 도리, 부모의 도리를 준행해야 합니다. 우리 한국말에도 삼강오륜이 있고 또 우리나라에 옛날부터 내려온 전통이 있죠. 하지만 우리는 성경을 중심으로 해서 위계질서가 잡힌 가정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화목한 가정을 위해 또 올바른 가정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가정이라는 것은 그냥 내버려두면 저절로 그냥 되는, 그냥 저절로 뭐 지구가 어떤 사람은 저절로 생겨났다, 네? 사람이 저절로 생겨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가정이라는 것이 저절로 올바른 가정, 화목한 가정이 될 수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부가 농사를 짓는 것과 같아서 가족 모두가 가정의 화목을 위해 힘쓰며 땀 흘려 노력해야지 좋은 수확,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가족 개개인이 하나님과 친밀한, 하나님과 좋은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 있죠. 먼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관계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족 간에도 서로 이해하고 동정함으로써 화내고 성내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가족 중에 누가 잘못했다면 잘못한 일을 할 수밖에 없죠. 사람인 이상 누구나 다 허물이 있고 잘못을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하지만 서로 솔직하게 고백을 하고 용서를 구할 때 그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 되는 것이지요. 과거의 잘못을 과거에 싸울 때마다 아, 너 옛날에 너 나한테 이런 이런 일 했지. 응? 아, 누구누구 씨, 과거의 잘못을 누구씨 옛날에 나한테 이러이러 했지. 싸울 때마다 끄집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탓하고, 그리고 또 현재의 약점. 아, 왜 이렇게 돈을 쥐꼬리만큼 벌어오고, 응? 쥐꼬리만큼 벌어오고 청소도 안 하고 빨래도 안 하고, 현재의 약점, 게으르다. 현재의 약점을 계속 건드리고, 그리고 인격을 무시하는 언행, 예? 인사를 해도 받지 않는다든지, 예? 들어왔다 나갔는데 문을 쾅쾅 닫고, 예? 찬바람이 쌩쌩 불고, 왔어요? 왔어? 밥 묵나? <laughs> 이런 식으로 인격을 무시하는, 예? 사람을 무시하는 이런 행동을 하면 우리는 말을 안 하지만 강아지도 애완견도 무시하는 언동을 하면 강아지도 자존심을 상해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강아지도 무시하는 언행을 하면 삐져서 쳐다도 안 보는 것을 저는 TV 동물농장에 보면 강아지도 삐지면 주인을 쳐다도 안 본다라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 인격을 무시하는 언동을 하면 가족 간에도 사람마다 인격이 있기 때문에 가족 간에도 그런 인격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언행을 하면 자존심을 상하게 해서 이것은 아주 나쁜 결과, 치명적인 결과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두 다 가치를 찾는 존재입니다. 욕구의 단계, 가치의 단계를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내가 일단 살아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때 용기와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가족은 서로 가치 있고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늘 일깨워 서로서로 간에 이 사실을 늘 일깨워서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아, 내가 참 살아갈 가치가 있다. 나는 참 사랑받고 있다. 아, 행복하다. 나도 이렇게 이런 기분을 느끼니까 내 옆에 있는 남편, 자녀에게도 아, 이런 가치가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나도 그런 언행을 하고 그런 넓은 아량과 베푸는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희생하는 마음을 갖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겠다 라는 이런 생각이 또 들고 또 굳센 믿음을 갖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할 때 가정은 화목하게 되고 이러한 가정이야말로 주님을, 예수님을, 우리 성령님을 모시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랑하고